엠씨 친구들 안녕! 즐거운 예배 시간이 돌아왔어요. 선생님과 함께 신나게 찬양해볼까요? 엠씨 친구들 안녕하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엠씨 친구들 안녕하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엠씨 친구들 안녕! 친구들, 십일월이 되었어요. 십일월의 주제는 영적 성장이래요. 선생님과 함께 십일월 주제곡 불러볼게요. 자라났대요. 성장했대요. 하나님 말씀 듣고 적용했더니 자라났대요. 성장했대요. 하나님 말씀 듣고 적용했더니 말씀대로 생각하고 행동하면서 예수님까지 성장해봐요. 자라났대요. 성장했대요. 하나님 말씀 듣고 적용했더니 자라났대요. 성장했대요. 하나님 말씀 듣고 적용했더니 자라났대요. 성장했대요. 하나님 말씀 듣고 적용했더니 말씀대로 생각하고 행동하면서 예수님까지 성장해봐요. 자라났대요. 성장했대요. 하나님 말씀 듣고 적용했더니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자, 우리 친구들 손을 들고 경배 찬양할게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친구들 방언으로 기도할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라났대요. 성장했대요. 하나님 말씀 듣고 적용했더니 자라났대요. 성장했대요. 하나님 말씀 듣고 적용했더니 말씀대로 생각하고 행동하면서 예수님까지 성장해봐요. 자라났대요. 성장했대요. 하나님 말씀 듣고 적용했더니
우와, 나 예수님처럼 키가 커야 되나 봐. 예수님이 키가 얼마나 큰 거지? 아, 영화에서 보니까 꽤 크시던데? 어른이잖아.
그게 그 키가 아닐 것 같은데.
에이그, 예수님 닮으라는 말이 아니겠어. 엄청 잘생기셨잖아.
그 말이 아니고 예수님이 하신 일들을 우리도 하라는 말이 아닐까?
야야, 우리끼리 얘기해봤자 잘 모르니까 복음이 선생님한테 가보자. 얘들아, 어서 와. 오랜만에 왔네.
선생님, 영적 성장송을 불렀는데요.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예수님까지 성장해봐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아, 그래. 그 말이 좀 어려웠구나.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거듭나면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나는 거란다. 우리의 영의 나이는 몸의 나이와는 상관이 없어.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날 때 영적인 갓난아이로 태어나는 거지. 그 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적용함으로 영적으로 성장해서 점점 영적 어른 단계로 변화되어 가는 거야. 우리 몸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자연스럽게 나이를 먹지만 우리 영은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성장하는 건 아니야. 꾸준히 말씀을 듣고 그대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훈련을 통해 계속해서 예수님이 사신 대로 우리도 살 수 있다는 말이야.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영적 성장을 게을리하면 안 되겠지?
아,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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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예수님까지 성장하러 가볼까? 출발!
친구들 안녕! 십일월 넷째 주 퀴즈 시간이에요. 오늘도 즐거운 퀴즈 풀어보아요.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죠? 우리는 영적 아기로 태어나 계속 자라 성장해야 한다고 했어요. 우리는 땡땡땡까지 성장해야 해요. 이 땡땡땡은 누구일까요? 정답을 아는 친구는 선생님께 정답을 보내주세요. 혹시 모르는 친구는 노랑이들이 부른 찬양을 다시 한번 부르면서 생각해 보세요. 그럼 친구들 안녕!